오늘은 다이소 꿀템 힙업밴드를 이용한 힙운동을 준비했어요. 다이소 힙업밴드 강도는 분홍이가 강, 초록이가 약이고요. 밴드는 동작마다 자극이 잘 오는 위치를 찾아가면서 따라해주세요. 그럼 운동하러 가볼까요? 첫 번째 동작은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좌우로 이동해 볼게요. 상체를 살짝 앞으로 숙이고 가슴 앞에서 두 손 잡아주세요. 엉덩이 자극 느끼며 좌우 이동할게요. 호흡은 자연스럽게 마시고 내쉬며 동작 반복해주세요. 다리는 11자로 서서 무릎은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다리를 열었다가 모아볼게요. 무릎을 열 때 호흡 내쉬어주세요. 엉덩이 자극 느끼며 열었다가 모아볼게요. 상체를 살짝 앞으로 숙여 엉덩이 자극에 더 집중해주세요. 힙업밴드는 강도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개인에 맞는 강도를 선택해서 따라해주세요. 가슴 앞에서 두 손 모아 런지했다가 뒷다리 들어볼게요. 상체 앞으로 숙일수록 엉덩이, 상체를 세울수록 허벅지와 엉덩이의 자극이 같이 오실 거예요. 상체를 조절하며 런지 내려갔다가 다리 뒤로 들어볼게요. 밴드가 있어 더욱 중심 잡기 어려우실 수 있어요. 동작을 천천히 따라하면서 반복해주세요.
반대쪽 다리 할게요. 가슴 앞에서 두 손 모으고 런지했다가 뒷다리 들어주세요. 호흡은 자연스럽게 마시고 내쉬며 따라할게요. 중심 잡기 어려운 분들은 천천히 런지했다가 다리 들며 따라해주세요. 상체 각도 조절해서 자극 느끼며 동작 끝까지 이어갈게요. 상체 살짝 숙이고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한 다리씩 옆으로 탭하고 두 손 뒤로 밀며 올라올게요. 호흡 자연스럽게 마시고 내쉬며 따라해주세요. 엉덩이를 뒤로 민 상태에서 옆으로 탭해야 엉덩이 자극을 더욱 많이 느끼실 수 있어요. 엉덩이를 뒤로 밀 수 있는 만큼 충분히 밀어준 상태에서 동작 반복해주세요. 스쿼트 내려간 상태에서 홀드할게요. 허리가 휘거나 꺾이지 않도록 곧게 펴고 무릎이 안으로 모이지 않도록 밖으로 열면서 버텨볼게요. 밴드가 있기 때문에 무릎을 밖으로 밀어낼수록 엉덩이 자극이 훨씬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뒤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끝까지 버텨볼게요.
네발기기 자세에서 한 다리 뒤로 뻗었다가 가져올게요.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손을 어깨보다 살짝 앞에 대고 따라해주세요. 엉덩이 힘으로 길게 뻗었다가 가져올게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눌러 상체를 최대한 고정하고 다리 움직여주세요. 발끝 당겨 flex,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다리 들었다가 내려볼게요. 호흡 내쉬며 다리 들었다가 내려주세요. 내려올 때도 엉덩이 긴장 풀리지 않도록 들었다가 내려올게요. 복부에 힘이 풀리면 엉덩이에 자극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아요. 복부 납작하게 만들고 동작 이어갈게요. 반대다리 할게요. 상체 고정한 상태에서 다리 들었다가 내릴게요. 호흡 내쉬며 다리 들어주세요. 밴드 강도에 따라 자극이 다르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극을 더 많이 느끼고 싶은 분들은 강을 추천드립니다. 엉덩이 자극 느끼면서 동작 반복할게요.
발끝 당겨 flex 만들고 무릎 접은 상태에서 다리 들었다가 내려볼게요. 호흡 내쉬며 다리 들었다가 내려주세요. 내려올 때도 엉덩이의 긴장이 풀리면 안 돼요. 계속해서 긴장 유지하며 동작 따라해주세요. 근력이 약한 분들은 힙업밴드 약을 추천드립니다. 엎드려서 뒤꿈치 붙여 다이아몬드 만들고 발바닥으로 천장을 밀듯이 들어볼게요. 호흡 내쉬며 들어주세요. 상체는 편안하게 내리셔도 되고 살짝 드셔도 괜찮아요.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면서 다리를 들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들어주세요. 천장 보고 누워 다리를 열었다가 모아볼게요. 허리 뜨지 않도록 복부에 힘주고 누워서 엉덩이 힘으로 밴드를 열었다가 모아주세요. 밴드를 열 때 엉덩이 옆에 자극이 오는지 체크하면서 동작 따라할게요. 중둔근을 강화해서 힙딥을 없애는 동작이에요. 열 수 있는 만큼 열고 모으며 동작 이어갈게요.
발을 붙이고 무릎을 열어서 브릿지 해볼게요. 무릎은 계속해서 열고 따라해주세요. 엉덩이 힘을 느끼며 힙을 들었다가 내려볼게요. 힙을 너무 많이 들어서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무릎부터 어깨까지 사선을 유지하면서 따라할게요. 무릎이 모이지 않도록 열면서 동작 반복해주세요. 엉덩이 들었다가 내리고 다시 엉덩이 들고 한 다리씩 옆으로 열었다가 가져올게요. 무릎이 붙지 않도록 엉덩이 힘으로 밴드를 밀어내며 11자 유지해주세요. 다리를 많이 열지 않아도 괜찮아요. 가능한 만큼 열었다가 모으며 동작 끝까지 이어갈게요. 마지막 동작은 브릿지한 상태에서 버텨볼게요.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무릎부터 어깨까지 사선 만들고 뒤꿈치로 바닥을 밀어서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종아리에 자극이 많이 온다면 발을 엉덩이 가까이로 가져오고 허벅지나 무릎에 자극이 많이 온다면 발을 엉덩이에서 조금 멀리 두고 따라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 운동에서 만나요. 안녕!